네, 이십칠 번입니다. 서로 다른 네 종류의 인형이 각각 두 개씩 있습니다. 이 여덟 개의 인형 중에서 다섯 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. 같은 종류의 인형끼리는 서로 구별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. 그래서 얘들아, 요 인형을 어 각각을 그냥 A, B, C, D라고 한번 해보자. 그러니까 지금 A라는 인형도 두 개가 있고요. 자, B라는 인형도 두 개가 있어요. 구분되지 않습니다. C라는 인형도 두 개, 자, D라는 인형도 두 개가 있습니다. 얘네들을 합쳐가지고 얘들아, 몇 개를 고르겠다는 거예요. 자, 다섯 개를 고르는 경우를 구하시오. 자, A, B, C, D는 자, 영일 수도 있겠죠. 선택 안 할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A하고 B하고 C하고 D는 자, 정수인데 영 이상 예, 이 이하가 되는 거죠. 이렇게 되는 경우를 찾아라 이 소리인 거야. 자, 그래서 얘들아, 자, 첫 번째, 자, D가 자, 영인 경우 생각할 수 있겠죠. 자, 두 번째 D가 일인 경우, 자, 세 번째, 자, D가 이인 경우, 자, 맨 뒤에 있는 문자부터 소거시켜 볼게요. 자, D가 삼인 경우는 없죠. 영, 일, 이밖에 안 됩니다. 그럼 D가 영이라는 것은 A 더하기 자, B 더하기 C가 자, 오라는 소리고, 자, 얘는 자, 사겠죠. 자, 얘는 자, 삼이 될 겁니다. 자, 그럼 한 번 더 이제 또 C라는 아이를 기준으로 또 해주는 거야. 그럼 C가 자, 영이라고 했을 때, 또 C도 마찬가지 영, 일, 이가 될 수 있어요. 자, 그럼 이때는 이제 A 플러스 B가 이제 오가 되면 되잖아. 근데 A 플러스 B가 오가 될 수 없잖아. 그죠? 최대 두 개, 두 개밖에 안 되니까. 자, 그럼 C가 영일 수는 없어요. 그럼 C가 일일 때는 어, A 플러스 B가 이제 사가 되겠죠. 자, 그럼 이제 뭐밖에 없습니까? A하고 B의 순서쌍을 찾아보면 자, 이, 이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럼 C가 이일 때는 자, A 플러스 B가 어, 삼이겠죠. 그럼 이때 이제 A하고 B의 순서쌍을 찾아보게 되면 자, 일, 이하고 네, 이, 일밖에 없죠. 총 몇 가지입니까? 요때는 네, 세 가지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찾아주셔야 돼요. 자, 여기 또 마찬가지. 자, C가 이게 제로일 때, 자, A 플러스 B는 이게 사인데, 그러면 A, B의 순서쌍이 자, 이하고 이밖에 없겠죠. 자, C가 일일 때 A 플러스 B는 삼인데, 자, 뭐 있어요? 일, 이하고 네, 이, 일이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C가 이일 때 A 플러스 B는 이인데요. 자, 뭐 있습니까? 영, 이 있고 일, 일 있고 그 다음에 이, 제로까지 해서 세 가지가 있죠. 그럼 몇 가지죠? 자, 하나, 자, 세 개, 여섯 개. 이때는 여섯 가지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마찬가지 이때도 자, C가 제로일 때 그러면 A 플러스 B는 삼이지 않습니까? A 플러스 B가 삼인 거 다 찾아놨어요. 그냥 여기, 여기, 여기. 어, 두 개죠. 이때는 두 가지. 자, 그 다음에 이제 C가 일일 때는 A 플러스 B가 이지 않습니까? 요때 몇 가지였어? 세 가지였죠. 요때 세 가지. 자, 그 다음에 이제 C가 이면은요. 자, A 플러스 B가 이제 이잖아요. A 플러스 B가 어, 일이네요. A 플러스 B가 일이죠. 자, 그러면 얘는 일, 제로, 제로, 일 해서 두 가지죠. 그럼 다 합해서 두 가지, 다섯 가지, 여기 두 가지 합하면은 네, 일곱 가지. 이제 토탈, 자, 일곱 가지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모든 경우의 수는 얘들아 몇 가지입니까? 모든 경우의 수는 예, 열여섯 가지가 되겠죠.